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일월 칠일 일요일이고 제가 주말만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맛있는 것 좀 많이 드시고 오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맛있는 거 많이 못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주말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오늘에서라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행복한 주말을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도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연초가 되면은 개인들의 목표를 세우잖아요. 여러분들 혹시 어떤 목표를 세우셨어요? 저는 올 한 해 동안 운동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는 팔월 달에 바디 프로필 뭐 이런 거 말고 저는 한번 하면은 끝까지 가는 성격이기 때문에 대회를 한번 나갈 계획을 좀 잡아놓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 여러분들이 모두 계획했던 일들을 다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이천이십사 년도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 리포트 형식으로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는 어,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아서 저도 내심 뿌듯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설마 아직까지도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도 여러분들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시장이 조금 눌림이 나오고 뭔가 잠잠하고 심심하다 보니까는 어, 시장을 빨리빨리 봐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요번 영상의 댓글에다가는 시장을 빨리 볼 필요가 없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POSCO홀딩스 관련해서 본업 철강 쪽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해 드릴 거고, 또 우리가 미리미리 또 준비를 했었던 씨이에스 이공이사 에이아이 로봇 자율주행 쪽에 대해서도 우리가 봐야 되는 종목들이 무엇인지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해 드릴 거고, 또 우리가 올해 같은 경우는 일월 달이 편하면은 이월 달이 편해지고 이월 달이 편하면은 삼월 달이 편해지기 때문에 일월 달을 우리가 편안하게 보내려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 시장을 봐야 되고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 그것도 꼼꼼하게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우리 모두 다 좋은 전략 가지고 좋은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요번 주 제 영상 슈퍼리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나도 수익성이 좋았잖아요. 남들은 막 시장이 조금 애매하다, 근데 우리는 십이월 달부터 준비를 잘했기 때문에 뭐 수익이 너무나도 좋았으니까 슈퍼리치 영상을 보시고 수익 나신 분들은 주변에 한 분씩 소개를 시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요즘 시장을 보면은 뭐 이차전지 아우 너무나도 좀 빨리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바람적인 부분은 있는데, 조금은 냉정하게 우리가 봤을 때는 이차전지 쪽이 확실히 탄력적인 부분이 좀 떨어진 거는 사실이다. 근데 이차전지가 지금은 바닥이다, 이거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당장 오르냐 안 오르냐 여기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있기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스탠스 변화 없이 계속해서 이차전지는 어차피 성장성 자체가 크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POSCO홀딩스 오십만 원 밑으로 갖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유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혹시라도 오십만 원, 뭐 오십일만 원, 뭐 오십이만 원, 이 오십만 원 위에 살짝 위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 위로 살짝 올라왔을 때 어느 정도 좀 일부 현금을 좀 확보를 하시고 다시 한번 포스코홀딩스가 눌림이 나왔을 때 다시 또 매수를 하시고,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유두리 있게 현금 활용도 잘 해야 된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치고받고 치고받고 요런 것들도 굉장히 잘해야지만 여러분들 수익성이 더 극대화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평단이 어 슈퍼리치가 오십만 원 밑으로 맞춰놓으라고 했는데 어 나는 오십일만 원이네. 근데 포스코홀딩스가 뭐 오십일만 오천 원까지 올라왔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일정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또 차익 실현을 해요. 그리고 나서 포스코홀딩스가 당장에 막 미친듯이 가지는 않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뭐 눌림이 나왔을 때 뭐 사십구만 원이나 뭐 사십팔만 원이나 뭐 사십칠만 원이나 눌림이 나왔을 때 우리가 여기서 차익 실현한 현금을 가지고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하면서 평단 관리를 확실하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약간의 수익을 챙기면서 또 다시 한번 눌림이 나왔을 때 사니까 평단 관리가 된다라고 보면은 당연히 이런 것들이 수익성이 극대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요번에 금요일 시장에서 뭐 솔트룩스도 당연히 뭐 시원하게 상승이 나와서 우리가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잘 만들어졌는데, 확실하게 금요일 시장에서는 에이아이 쪽이 굉장히 시장을 주도하는 분위기였는데, 올해 키워드 같은 경우는 묵직한 섹터, 지수 연동 섹터는 당연히 반도체, 그 다음에 이차전지고, 사이드로 이제 테마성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게 에이아이, 바이오, 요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조금은 더 편안하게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뭐 리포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 분기에도 철강 스프레드 축소로 수익성 악화가 뭐 예상이 된다라는 내용적인 부분도 있고, 또 여기서 좀 내려보면은 뭐 본격적인 수익성 개선은 올해 이월부터 가능할 전망이다라고 있는데, 어차피 우리가 사실 포스코홀딩스 큰 그림으로 보면은 철강에 대한 실적을 보고 투자를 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이차전지 소재 실적을 보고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철강 쪽이 조금 안 좋고 뭐 철강 쪽이 뭐 언제부터 좋아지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철강의 가치, 그 다음에 뭐 자원개발 수직화에 대한 가치를 따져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주가는 비싸다? 어, 그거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히려 자원개발 쪽은 전혀 value를 못 받은 게 아닌가, 요렇게까지도 생각이 들 정도니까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는 무조건 보유를 하고 끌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면은 뭐 중국의 철강석 수입 가격이 사 분기 평균으로 백이십구 불을 기록을 했는데, 특히 뭐 연말부터 뭐 이렇게 저렇게 백사십 불을 상회를 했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게 포스코의 주가의 선행 지표는 중국의 철강 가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중국의 철강 가격이 오르게 되면은 국내 철강 가격도 정달아 오르면서 실적이 개선이 되고 포스코 주가도 오르는 구조가 아직까지는 형성이 돼 있다. 왜? 아직 뭐 이차전지 소재 쪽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실적이 숫자로 찍히진 않았기 때문에. 근데 이 철강 쪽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전세계 오십 퍼센트 이상이 철강을 생산을 해요. 그래서 전세계 철강 가격을 어떻게 보면 이 중국 놈들이 좌지우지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천이십일 년도 철강 가격이 역대급으로 올라왔을 때 뭐 당연히 포스코 홀딩스의 주가도 최고 정말 역대급으로 올라왔는데, 그 후에 철 중국의 철강 가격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는 당연히 뭐 포스코 주가도 떨어지는 추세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철강 쪽 같은 경우에도 본업에 대해서 뭐 올해 이 분기부터 뭐 좋아진다, 수익성 개선이 나온다, 뭐 본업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고, 우리가 또 기다리는 이차전지 소재 쪽 같은 경우에도 오, 요번에 이월달 작년 사 분기에 대해서 좀 실적 발표가 나오면은 거기서부터 우리가 본격적으로 상승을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포스코홀딩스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내가 자녀가 공부를 잘한다라고 하면은 알아서 공부 잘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알아서 알아서 좋은 종목이니까 알아서 오르도록 막 냅두고 일희일비 할 필요는 절대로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뭐 기사 보신 분들은 뭐 가장 주목할 만한 씨이에스 이공이사 키워드는 인공지능 에이아이랑 모빌리티다, 요렇게 기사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일단은 에이아이 설명에 앞서서 씨이에스 이공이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에이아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자율주행 쪽 종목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포트에 한 종목씩은 당연히 보유를 하고 계셔야 된다. 뭐 에이아이 쪽 같은 경우에는 뭐 솔트룩스 우리가 뭐 당연히 수익을 만들어냈고, 그거 외에도 뭐 플리토라든지 셀바스 에이아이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로봇 쪽 같은 경우에는 뭐 에스비비테크라든지 뉴로메카, 두산 로보틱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등등 이런 것들이 있고, 자율주행 쪽 같은 경우에는 뭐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이라든지 퓨런티어, 넥스트칩 요런 등등 다양하게 정말로 많다. 사실 에이아이 쪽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묶고자 하면은 에이아이 쪽 종목이 백 종목 가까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핵심적인 거를 잘 봐야 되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한데, 에이아이 쪽 같은 경우는 이번에 씨이에스 이공이사 같은 경우에는 핵심 키워드가 로봇보다는 에이아이 그리고 챗 지피티 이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아이 쪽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두 개로 좀 분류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반 에이아이 즉 챗 지피티, 그 다음에 의료 에이아이가 있는데, 의료 쪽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뭐 루니, 뷰노, 그 다음에 의료 로봇인 뭐 큐렉소 이런 것들이 있고, 챗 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솔트룩스가 대장 역할을 했었고, 후발주 같은 경우에는 뭐 셀바스 에이아이라든지 솔 플리토, 그 다음에 마음 에이아이 등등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솔트룩스를 대장 종목이다라고 해서 추천을 드렸는데, 후발주로 관심을 갖고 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당연히 플리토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플리토라는 회사가 에이아이 언어 데이터, 그 다음에 번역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국내 유일의 언어 번역에 대한 빅데이터 전문 기업이고, 삼성전자라든지 뭐 엘지전자, 현대차, 네이버, 카카오, 마이크로소프트, 뭐 아마존, 여러분들이 이름 들으면 알만한 그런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특히 챗 지티피 출시가 에이아이 경쟁을 어떻게 보면 촉발을 하면서 개인화 언어 데이터 수요가 지금은 폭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지금은 에이아이 시장 내에서도 높은 경쟁력을 구축을 하고 있고, 또 플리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해외 나가면은 정말 우리가 평상시에는 안 쓰다가 해외 나가면 쓰는 파파고 아시죠? 어플 파파고랑 번역기술 고도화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고, 또 웹툰, 웹소설 이런 해외 진출의 선봉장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네이버의 웹툰 번역이라든지 해외 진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 회사가 플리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on-device 에이아이 스마트폰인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이달 중순에 공개를 할 예정이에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플리토는 삼성전자 언어 데이터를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 통역 기술 제공 업체로 시장에서 당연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걸로 기대를 한다. 당연히 뭐 씨이에스 이공이사 이것 때문에 뭐 상승적인 부분이 나와도 좋지만, 만약에 혹시라도 씨이에스 이공이사 때문에 상승이 못 나온다 그러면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로 엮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후발주자로서는 가장 좀 나이스한 초이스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자율주행 쪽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번 설명을 여러분들한테 드렸는데, 과거에는 뭐 모트렉스라든지 라닉스라든지 인포뱅크 요런 종목들이 대장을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뭐 트렌드가 바뀌어요. 뭐 항상 대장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뭐 늘 바뀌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 골목 대장, 얘네들도 싸움을 뭐 커가면서 싸움 잘하는 애들이 당연히 대장이기 때문에 늘 대장은 좀 바뀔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보면은 뭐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이라든지 이노시뮬레이션, 슈어소프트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큰 폭의 상승이 잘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이 먼저 출발을 하고 슈어소프트가 이제 또 후발주자 역할을 하고 이노시뮬레이션이 또 따라가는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들 트렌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지만, 잘 활용을 해야지만 결국에는 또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따라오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을 좀 주목을 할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회사가 자율주행으로도 엮이면서 최근에 핫한 드론 쪽이랑도 같이 엮인다. 근데 사실 드론 쪽 같은 경우에는 드론이랑 엮인다라기보다도 이 드론을 잡아내는 기술, 요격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자율주행에 쓰이는 레이더를 활용을 해서 이런 것들이 구현 가능하고 미국 드론 요격 업체하고 개발해서 상용화가 지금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이 회사가 가장 좋아하는 워딩인 국내 최초로 포디 imaging 레이더 센서를 개발을 했고, 에스디브이 구현 시 핵심 sensing 제품으로 당연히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면은, 이 포디 imaging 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높이 인식, 높이를 이렇게 인식, 키가 얼마나 크고 뭐 앞에 물체가 몇 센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높이 인식을 추가를 해서 여러 환경에서도 객체 데이터를 이백만 장 확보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우리가 어떻게 보면 뭐 테마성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가장 대장 역할을 하는 종목들을 딱딱딱딱 짚어서 우리가 사놓고 기다리면은 결국에는 크게 한 방이 나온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또 로봇 쪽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협동 로봇은 뭐 뉴로메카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가 있고, 감속기 같은 경우에는 뭐 에스피지 뭐 이렇게 기타 등등이 있는데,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감속기는 이 관절 역할을 하는 거고, 이 협동 로봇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여러분들 음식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서빙하는 로봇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옛날에는 어 식당 몇 군데 없이 어 우와 신기하다 이렇게 봤으면은 어 여기는 어 서빙하는 로봇이 없네, 어우 좀 힘들겠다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하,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협동 로봇에 대해서도 우리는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갖고 봐야 되는데, 이 우리나라 협동 로봇 같은 경우에는 가격 경쟁력에 조금은 더 초점을 맞췄다. 그래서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오천만 원 수준의 평균 판매 단가라고 하면은 우리나라는 이천만 원의 초중반의 수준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뭐 협동 로봇 쪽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뉴로메카를 우리가 top pick으로 볼 수 있는 거고, 감속기 같은 경우에는 뭐 에스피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감속기라고 하는 거는 로봇의 관절, 사람의 관절 역할, 뭐 꼬부러지고 뭐 펴지고 꼬부러지고 펴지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게 감속기의 역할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은 계속해서 기술 개발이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나중을 봤을 때는 정말 어우 로봇 산업도 어마어마하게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지수가 쇼크로 뭔가 막 이상한 말 같지도 않은 쇼크로 하락하지 않는 이상 장기 투자, 내가 정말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보유를 하시고 홀딩을 하셔도 무방하다. 그리고 단기 투자 같은 경우에는 지수에 지금 뭐 올라가냐 내려가냐 이런 방향성보다도 종목들의 이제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섹터별 테마별 순환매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가 저번 주 같은 경우에도 저출산 관련 종목들이 상승이 너무나도 잘 나왔잖아요. 뭐 제로투세븐이라든지 뭐 아가방 컴퍼니가 뭐 상한가를 가고 꿈비가 가고 이런 식으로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었고, 또 금요일 시장에서는 에이아이 쪽 관련해서 뭐 솔트룩스라든지 뭐 폴라리스 오피스 이런 것들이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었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정도 섹터별 테마별 순환매의 흐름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지수가 올라가냐 내려가냐 이것보다도 훨씬 중요한 거는 어떤 테마에 우리가 투자를 할 건지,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내가 지금은 뭐 테마가 돌면은 테마주를 하시면은 되는 거고, 지수 연동 뭐 반도체라든지 이차전지 요쪽이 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뭐 반도체라든지 아니면 이차전지 쪽에 대해서 포트에 몇 종목씩은 좀 갖고는 있잖아요. 그래서 그 종목이 상승이 나오는지를 체크를 하거나 아니면은 또 신규로 잡을 만한 거는 잡아놓고 나는 그냥 어차피 올라올 거니까 편안하게 보유를 해야겠구나, 이런 식으로 좀 편안하게 끌고 간다, 이런 마인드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항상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정말 나는 혼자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아우 주식 너무 엑스엑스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네박자 클럽 멤버십 오셔가지고 같이 재밌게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 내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